함평군과 금호타이어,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이전 신부지 조성사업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이전 부지는 함평군 월야면 빛그린 산업단지 2단계 산업구역으로 약 50만 제곱미터 일원의 친환경 타이어 생산 공장이 들어서게 됩니다. 이에 따라 함평군은 금호타이어 이전 지원 TF팀을 신설하고 금호타이어 입주 시까지 각종 행정 절차 지원은 물론 GGM과 금호타이어 등이 들어서는 빛그린 산단과 근접해 있는 해보 농공단지 확장 사업에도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그동안 광주와 금호타이어의 입장을 존중하며 지속적인 협상을 해온 것은 물론 지난해 1월 금호타이어로부터 빛그린 산단 입주 의향서를 받는 등 함평군의 적극적인 노력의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함평군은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이전으로 인해 대규모 고용 창출은 물론 빛그린 산단 일원이 자동차 산업의 메카로 발돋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함평 발전을 이끌어갈 교두보가 될 금호타이어 광주공장 이전 사업이 조속히 진행될 수 있도록 함평군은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함평은 지금 박한솔입니다. 전남 함평군이 지난해 41건의 공모사업에 선정되며 약 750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해 혁신성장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주요 사업을 살펴보면 환경부 하수도정비 중점관리지역 지정, 해양수산부 어촌뉴딜 300사업, 월야면 실내체육관 건립, 문화체육관광부 실내수영장 건립 등입니다. 이에 따라 함평군은 올 한해 침체된 민생경제 회복은 물론 지역 역점사업 추진에 따른 새로운 도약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해 중앙부처 및 전남도에서 시행하는 각종 공모사업에 750억 3,400만 원의 사업비를 확보함에 따라 함평군민의 복지 향상과 지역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될 것이라 기대됩니다.
한편 함평군은 코로나19로 각종 공모사업이 축소된 상황에서도 중앙부처 등 관련 기관의 현안 사업의 필요성을 적극 홍보하는 등 재원 확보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왔습니다. 함평의 지역 발전을 위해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끌어낸 이번 성과가 희망찬 함평건설을 위한 계기가 되길 바라봅니다. 함평은 지금 박한솔입니다.